일단 오늘 목요일, 그러니까 7월 20일 목요일 패치 내용에 서핑걸 카운트, 캐릭터 카운트와 이제 뭐야, 마우스 어디 갔어? 오, 진짜 어디 갔지? 아, 뭐야, 여기 있다. 선스킨 카운트, 이렇게 두 가지 아이템이 추가가 마우스 어디 갔어? 아, 여튼 <laughs> 이렇게 두 가지 카운트 아이템이 추가가 됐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서핑걸 캐릭터 아이템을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물론 현질은 과도하게 하면 좋지 않습니다. 네, 그렇게까지 막 강요는 하지 않을게요. 근데 일단 다른 캐릭터들에 비해서 이 캐릭터 카운트가 양호한 점이 뭐냐면, 일단 캐릭터 기능이 나쁘지 않아요. 경험치 10% 증가, 그리고 실시간 타격 데미지 있고요. V키 특수 라디오도 있어요. 그리고 있을만한 기능은 다 있죠. 발자국 볼륨 조절도 있고, 심지어 감정 표현 이것도 하나 있어요. 서핑 타는 거던데 솔직히 그건 별로고. 네, 일단 이 카운트 가격이 얼만지 보면은 900원이에요. 그런데 꽝이 있냐? 꽝도 없어요. 진짜로 꽝이 없어요. 최소 1일에서 최대 100일이었나? 네, 그렇게 알고 있는데 900원이고 유니크가 100일인 것 보면은 가격 대비로 따져봤을 때 유니크 카운트보다 500원이 싸면서 동시에 같은 100일이 나오는 거죠.
안녕하세요.
다른 캐릭터 카운트를 봐도 예전에 어떤 캐릭터였지? 레이양 양정원이었나? 그때 이후로 이렇게 약간 퍼주는 듯한 캐릭터 카운트는 거의 찾아볼 수가 없었어요. 추가적으로 이달의 캐릭터, 2차 캐릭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뜯었는데 7일이나 30일 또는 100일이 나왔을 경우, 아, 그렇게 있나? 여튼 그렇게 나왔을 경우 그 뭐라고 하죠? 이거 획득할 수 있는 그 쿠폰, 네, 프리 티켓, 네, 그거를 3개씩 준다고 하네요. 만약에 활성화를 시킬 경우 하나 더 주고요. 그렇게 3가지 혜택을 따져봤을 때
겐지님, 그럼 저 내리면 겐지 내리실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되게 평균 이상이라고 보는데, 저는 사고 싶은데 돈이 없네요. <laughs> 이번 달에 돈을 좀 많이 써서 그런가? 어쨌든 뭐 그다지 큰 의미가 있는 영상은 아니고요. 이런 캐릭터 카운트가 나온 건 오랜만이기도 하고 되게 혜자스러운 캐릭터 카운트라서 한번 칭찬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laughs> 사고 싶은데 저는 돈이 없어서 못 사네요. 돈이 생기면은 저가 캐릭터가 얼마 없으니까 조금 사두는 것도 저한테는 이득이겠죠. 여튼 여기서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녹화 종료.